잡고 양손을 맞잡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는 X자 잡는다면 X자 잡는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오른손 밑에면 오른손 밑에 X자. 오늘은 또 맞잡았습니다. 하나 둘 머리 위로 돌립니다. 그리고 제가 들어갑니다. 왼으로 해서 들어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왼손 넘겨주고 오른손 넘겨서 제가 앞으로 나가면서 여자를 돌려줍니다. 그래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돌아서서 양팔을 제 목에 건다는 뜻입니다. 맞잡았습니다. 하나 둘 머리 위로 돌립니다. 여자가 다 도는 거 확인하고 들어간 다음 왼손 넘기고 오른손 넘기고, 그리고 왼손은 놓고 돌아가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여자 돌려주면서 옆으로 빠져서 다시 돌려주든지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맞잡고 하나 둘 사이드로 빠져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남자가 들어가서 양손을 어깨에 거는 게 그런 동작이 없습니다. 맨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꼬리치기 이런 거는 있습니다만 좀 특이한 거가 원하시는 분들은 이 동작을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배우기는 쉽습니다. 쓰고 들어가서 왼손부터 넘기고 오른손 넘기고 왼발부터 하나 둘 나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맞잡고 하나 둘 머리로 돌려서 양 어깨 위로 건 다음에 왼손 넘기고 오른손 넘깁니다. 그리고 이제 한 손은 오른손은 놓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맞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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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맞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양손 맞잡고 하나, 둘, 머리로 돌려서 양 어깨 위로 건 다음에 왼손 넘기고 오른손 넘깁니다. 그리고 이제 한 손은 오른손은 놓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다. 양손 맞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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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맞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양손 맞잡고 하나, 둘, 머리로 돌려서 양 어깨 위로 건 다음에 왼손 넘기고 오른손 넘깁니다. 그리고 이제 한 손은 오른손은 놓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다. 양손 맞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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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맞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자, 오른손에서 왼손, 왼손에서 오른손 이렇게 바꿔 잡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고수들은 도중에 손을 바꿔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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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게 일자가 정확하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남자가 거리를 잘 맞춰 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난이도가 있습니다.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너무 어려우시면은 쉽게 해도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이렇게 쉽게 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너무 어려우니까 나는 그렇게까지는 할 자신이 없다. 그럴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쉽게 하셔도 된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간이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간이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 정도는 누구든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쉽게 해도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간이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제 어깨에 양손이 걸쳐졌다는 뜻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남자가 옆으로만 빠지면 길이 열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머리 위로 돌려주세요. 쓰고 들어갔습니다. 넘겨주시고 넘겨주시고 제가 아무데나 빠져도 됩니다. 여자는 제자리에 있습니다. 막혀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